수요일 아침 찬란하게 해가 떠올랐네요. 어, 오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밝은 하늘에 해가 떠올랐습니다. 어, 떠오르는 여명부터 어, 찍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게을렀나 봐요. 해가 벌써 동산에 올라왔어요. 아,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laughs> 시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찬란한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어, 정말 구름 한 점이 없어요. 오늘은 어제까지만 해도 구름이 있었더니 오늘은 구름이 없어요. 아, 까치 한 마리가 날라왔습니다. 아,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나? 음, 북쪽 하늘에 있고, 음, 저기 까치 한 마리가 어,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laughs> 까치 한 마리. 음, 한여름에는 골프 저 연습장에서 해가 뜨다가 지금 유월달 지나 칠월, 팔월, 구월, 시월 되니 아직 동남쪽으로 해가 기울였습니다. 음, 다시 남쪽 하늘 어떨까 볼까요? 네, 남쪽 하늘은 햇살을 받아서 아주 찬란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초록색이 단풍으로 변하고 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불기불기 보이고 저 절개지 칠 번 국도에는 노란 그 고속도로변에 피는 노란 국화가 피기 시작하는 지금 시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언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아침 일출을 찍고 있는 저희 집 옥상입니다. 네, 아, 오늘도 태양은 어김없이 떠올랐습니다. 음, 둥근 태양이 떠올라서 온 세상을 비추고 있는 아침입니다. 참새들도 여기저기 짖어대고 까치 한 마리도 짝을 찾는 듯 <laughs> 노래를 부르고 있는 아침입니다. 음, 정말 구름 한 점 없는 오늘 아침 일출입니다. 음, 햇살이 받은 음, 나무 색깔이 얼마나 변했을까요? 와, 초록색이 이제 노란색, 빨간색으로 변한 저희 조그만 소공원 어, 느티나무 색깔이 변하고 있습니다. 음, 느티나무 색깔이 변하고 있는 저희 동네 가을이 내려앉고 있습니다. 음, 태양은 어김없이 오늘도 저희들을 위해서 빛나고 있습니다. 네, 아름다운 일출이 보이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할매, 음, 오늘도 일출을 찍고 있습니다. 음. <laughs> 뒤에 전봇대 위에 까치 한 마리가 깍깍 짖고 있네요. 음, <laughs> 멋있는 일출. 오늘도 하루를 여러분들 건강하고 어, 행복한 하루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둥근 달입니다. 둥근 태양입니다. 아주 찬란하게 노란색, 황금색으로 아침을 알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